혹시 추워 뒤지는 날씨 조깅하는 사람 있나요?
어, 같이 조깅 한번 데이트 한번 해볼래? 내가 지켜줄게.
오, 혹시 저, 실례지만 혹시 렝가예요? 오늘 밤 사냥을 나선다.
어떻게 알았어? 오늘 밤 바라본 오늘 밤 사냥에 나선다.
오, 소름 끼쳐. 대박. 오, 어, 뭐야, 대박. 신기해. 아, 진짜, 진짜. 실례지만, 원래 목소리예요?
아니, 원래 목소리 아니야. 원래는
이건데 이건 편하지가 않아서.
렝가로 하고 있다.
뭐야? 우와. 어? 아, 대박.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 말씀이라. 아, 성우 지망생? 신가? 아, 많이 들어보셨겠지?